조금 더 내가 세게 안 맞기 위해서는 수비수들은 처음부터 공격을 좀 적극적으로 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원포인트tv 박성진 코치입니다. 오늘은 수비수가 실전에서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원포인트 레슨을 준비하였습니다. 수비수가 실전에서 중요한 부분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눴는데요. 첫 번째는 숏커트이고 두 번째는 서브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숏커트에 대한 부분인데요. 어, 숏커트는 아무래도 롱커트까지 가기 위해서 연결되는 동작으로서 어, 쉽게 뜨거나 상대방한테 쉽게 코스를 주거나 아니면 변화를 주지 않아서 쉽게 얻어맞거나 이랬을 때 롱커트까지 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첫 번째로 뜨지 않는 커트를 하기 위해서는 어, 공보다 자세가 더 낮춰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공이 이 정도에 있다 그러면 내가 더 낮춰야 되고, 이 정도에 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공보다는 내가 자세가 더 밑에 있어야 된다. 그래서 더 내가 카트를 더 위에서 찍어서 상대방이, 상대방에게 좀 더 깊숙하게 커트를 할 수 있게, 그리고 뜨지 않는 커트를 할 수 있게. 그런데 대부분 보면 이 자세 낮추는 데에서 좀 힘든 부분이 좀 있죠. 하체 힘도 어느 정도 받쳐줘야 되고, 하지만 자세가 서서 공을 밑에서 잡아서 올린다 이랬을 때 공이 아무래도 뜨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수비수 같은 경우는 어, 공격수도 아무래도 커트를 위에서 찍어주면 당연히 좋겠지만, 수비수는 어찌됐건 롱커트까지 가서 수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조금 더 내가 세게 안 맞기 위해서는 더 깊숙하고 낮은 커트를 보내기 위해서 자세를 많이 낮추셔야 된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더 자세를 낮춰서 거의 네트하고 내, 내 얼굴이 거의 비슷한 어, 일직선상에 있다. 어, 이 정도로 낮춰서 커트를 해줍니다. 네. 그래야지만 공이 좀 뜨지 않고 낮게 보낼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코스가 단순하지 않아야지 어, 롱커트까지 갈 수 있는 기회가 좀 많아지는데요. 어, 코스가 예를 들어서 내가 좀 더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센터로 좀 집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랬을 때 상대가 줄 수 있는 코스가 좀 많아지죠. 어, 센터에다 주, 주기 시작하면 예를 들어서 공격수가 이렇게 서 있죠. 예. 이 센터보다 약간 백 쪽에 서 있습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센터로 주면 공격을 드라이브로 잡았을 때 양 사이드로 내가 줄 수 있는 부분. 그래서 내가 예측을 못하고 어느 순간 상대방이 공격하면 내가 갖다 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커트를, 롱커트를 가도 대주면 떠서 또 얻어맞고. 예. 그래서 코스는 이 중간이 아닌 사이드 사이드 박혀야겠죠. 사이드 사이드, 아까 말씀드린 자세를 낮추고 좀 깊숙하게 본 상태가 된, 되고, 그 다음에 코스는 사이드로. 어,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카트를 백 쪽으로 계속 했는데 상대방이 돌지 않고 백드라이브도 걸지 않는다. 이랬을 때는 한 번씩 조금 더 틀어서 숏커트를 화 쪽으로 준다던가, 그래서 이쪽에서 좀 더 롱커트를 기다릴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던가, 어, 이런 식으로 음, 미들이 아닌 백 쪽으로 몰다가 숏커트를 한번 뺀다. 아니면 계속 백 쪽으로 코스로 좀 몰다가 아무래도 내 뒤에 부분이 롱이기 때문에 어, 변화로 좀 더 공을 뜨게 해서 내가 공격 찬스를 얻는다던가, 뭐 이런 시스템이 좀 있어야 어, 그 다음에 내가 롱커트까지 갈 수 있는 기회나 공격 찬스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겠죠. 세 번째로 변화에 대한 부분인데요. 수비수는 아무래도 변화가 좀 좋아야 상대방이 좀 더 까다롭게 생각하고 공격을 했을 때 또 미스를 유발할 수 있고, 이런 점이 있기 때문에 변화가 참 중요한데요. 대부분 수비수분들은 롱을 붙이고 있거나 아니면 숏을 붙이고 있거나 어, 이런 경우가 많죠. 근데 거의 보면 롱을 붙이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 롱으로 내가 롱커트, 숏커트를 했을 때 어, 많이 깎이지 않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뭐 라켓을 돌려서 민나바로 커트를 한다던가 이렇게 계속 변화 주는 부분이 있고, 아니면 이 롱도 손목만 좀 더 유연하게 쓴다 하면 어, 조금 더 회전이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임팩트가 좀 있으면, 예, 그래서 뭐 깎았다가 밀었다가 해서 상대방한테 좀 더 어렵게 주고 어, 공격 찬스를 좀 얻는다. 그리고 상대방이 좀 루프를 드라이브를 건다, 아니면 스매싱을 친다, 이런 경우도 상대방이 스매싱 친다 하는 분들을 만난다 그러면 아무래도 수비수분들이 좀 어려운데, 롱커트까지 가기 위해서는 스매싱을 하시는 분을 만나면 아무래도 민나바로 리시브를 하거나 민나바로 숏커트를 하거나 그런 경우가 많고, 그리고 상대방이 루프 드라이브를 좀 많이 건다 그랬을 땐 깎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 깎아서, 이 롱으로 안 깎아서 상대방이 좀 들어 올렸을 때 미스를 유발하거나 어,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롱커트까지 가지 않아도 숏커트에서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화가 참 중요하죠. 그리고 변화를 주고 그 다음에 공격해야 되는 상황이 많죠. 어, 예를 들어서 숏커트를 백쪽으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몰아서 롱으로 몰았다. 근데 상대방 커트가 계속 떠온다. 어, 그걸 예측을 하고 어느 정도 변화를 밀은 상태에서 회전 안 주고 쭉 밀은 상태에서 상대방이 커트를 냈을 때 떠오면 공격을 한다. 이런 정도의 예측은 가능하셔야 됩니다. 예. 하지만 계속 커트를 하는데 이 백푸시는 좀 하기 어렵고 돌아서서 공격하기 어렵죠. 그러니까 내가 이 마음속으로 항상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밀었다. 느낌이 확실히 있어야죠. 밀고선 공이 떠온다. 그러면 돌아서서 공격을 하거나 상대방이 일로 쉽게 주, 띄워주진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숏커트를 좀 더 밀어서 어 이번에 공격 찬스가 올 것 같다, 어, 예상하고 돌아서서 공격을 한다던가 어, 이런 점이 있기 때문에 꼭 변화를 주고선 공격할 수 있는 타이밍을 기다릴 수 있는, 예, 이런 점을 좀 유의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서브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수비수들은 처음부터 공격을 좀 적극적으로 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백서브를 많이 넣는데요. 서브를 놓고 내가 아무래도 가운데서 좀 전환을 빨리 할 수 있는 방향이 있죠. 어, 포핸드 서비스를 놓고 내가 일로 오는 것보다 백서브를 놓고 아무래도 가운데 서서 수비를 하는 부분, 어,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백서브를 많이 선택하는데요. 서브에선 작게 두 가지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로 길, 길고 깊숙한 서브를 넣을 줄 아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내가 길게 백, 백 쪽으로 넣었다. 뭐 상대방은 백드라이브가 안 되면 돌아서서 공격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공격을 한다고 따지면 내가 그 다음에 수비를 하면 되겠죠. 하지만 상대방이 돌아서지 못할 경우에 카트를 대거나 뭐 쇼트를 대거나 뭐 이렇게 하겠죠. 그러면 카트를 댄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내가 길게 넣었을 때 카트 대기 아무래도 부담스럽기 때문에 공격 찬스가 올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공격을 한다. 어, 아니면 내가 상대방이 카트가 자꾸 떠서 내가 공격을 했는데 상대방이 자꾸 얻어맞는다. 그러면 돌아서서 공격을 하겠죠. 무리한 공격을. 그랬을 때 내가 이쪽으로 넣지만 한 번씩 또 이렇게 길게 포핸드 쪽으로 뺄 수 있는 경우가 좀 많이 생기겠죠. 어, 이렇게 길게 넣음으로써 나한테는 좀 이로운 장점들이 많기 때문에 어, 서브는 좀 더 짧, 중간이 아닌 깊숙하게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서브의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 서브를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 오면 내가 그냥 횡회전보다 깎는 서비스, 하회전이 들어간다. 어, 이랬을 때 기본적으로 횡회전 각을 잡고 깎는 서브를 많이 넣으셔야 됩니다. 하회전 서비스를. 어, 그 이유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그냥 횡회전을 넣었을 때 상대방이 전진 드라이브를 걸면 더 공이 빨리 와서 내가 준비하기 좀 힘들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카트성이 있게 넣어서 상대방이 돌아서서 루프를 걸 수 있게. 그래서 그 루프를 유도해서 예를 들어서 깊숙하게 백 쪽으로 더 휘게 넣었다. 그럼 상대방이 돌아서 이쪽으로 걸겠죠. 그럼 아무래도 롱을 붙이고 있기 때문에 살짝만 깎아줘도 회전량이 좀 많아지기 때문에 상대방이, 상대방한테는 엄청 많이 깎여 가겠죠. 루프를 걸었으니까. 이제 회전이 많을수록 롱은 좀 더 많이 깎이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어, 많이 깎는 서비스를 넣으면서 좀 더 유도를 할 수 있게, 루프를 유도를 할 수 있게, 예, 그렇게 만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수비수가 실전에 중요한 부분을 짧게나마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이것뿐만이 아니고 더 알고 싶은 부분이 좀 있다 하시면 어, 댓글창에 좀 남겨주시고요. 어, 수비수 컨텐츠도 꾸준히 할 수 있도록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